병원 측은 정다은 간호사를 해고하라.
정신병력 있는 간호사가 웬 말인?
담담하게 보호자들에게 다가가 마음을 담아 인사를 하지만
사과하라! 사과하라! 정다은 간호사 당장 사직하라!
사직하라! 사직하라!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잠시 후 밥을 먹으러 갔는데
안녕하세요.
다은을 뚫어져라 쳐다보더니
너 잘못한 거 없다. 그니까 괜히 쫄지 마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야.
어, 쌤.
이 자식 맞았다.
네?
아, 눈에 뭐가 들어갔나 이거.
어쨌든 보호자한테 따지다가 맞았대.
아! 왜 그러셨어요?
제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데요.
어? 아, 이거 한번 봐봐요.
아닙니다. 됐습니다. 식사 더 하세요.
뒤, 아, 저기.
그렇게 도망치듯 방으로 왔는데
그 눈으로 진료가 되겠니?
야, 이거 다은 쌤이 놓고 왔나 보다.
날계란으로 문지르는 거 아니냐?
삶은 계란이랑 날계란이랑 상관이 없어 임마.
이거 반숙인데?
반숙도 다 돼. 검색해봐.